안녕하세요. 오십일 년생, 육십삼 년생 토끼띠 여러분. 이번 영상에서 음력 삼월 운세, 행운을 가져다주는 일곱 개 숫자, 재물운과 운세를 높여주는 집안 풍수 방법, 금전을 잃지 않기 위한 세 가지 원칙에 대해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영상을 놓치지 말고 지켜봐 주세요. 영상을 보기 전에 댓글로 소원을 적어주세요. 긍정적인 에너지를 함께 나누며 여러분의 소망이 이루어지도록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모두의 기도가 더해지면 소원이 실현될 가능성이 더욱 높아집니다. 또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 총각명환 채널에 좋은 기운을 더해주세요. 여러분의 소망이 이루어지는데 큰 힘이 될 것입니다. 자, 먼저 오십일 년 신묘생 토끼띠 여러분의 운세를 자세히 살펴볼까요? 올해는 삼재의 해라서 괜히 신경이 쓰이실 수도 있지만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삼재라고 해서 무조건 나쁜 일이 생기는 건 아니니까요. 오히려 이 시기를 잘 활용하면 인생을 정리하고 새로운 시작을 준비하는 기회로 만들 수 있습니다. 삼월 중순부터 사월 중순까지의 흐름을 살펴보면 정리와 마무리, 그리고 안정적인 계획이라는 키워드가 강하게 들어와 있습니다. 먼저 삶의 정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요? 여러분은 평생 가족을 위해 헌신하고 묵묵히 자신의 자리에서 최선을 다해오셨습니다. 이제는 조금 내려놓고 자신을 위한 시간을 가질 때입니다. 이 시기에는 오래된 감정을 정리하고 인간관계도 한번 돌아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래된 친구나 지인과의 관계를 다시 이어가는 것도 좋지만 나에게 불필요한 스트레스를 주는 관계는 조용히 정리하는 것이 더 나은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가끔은 내가 이 나이에 이걸 왜 신경 써야 하나 싶을 때도 있죠. 하지만 마음속에 걸리는 것이 있다면 이 시기에 정리하는 게 앞으로 더 편해질 수 있습니다. 쌓아두었던 감정의 짐을 덜어내고 가벼운 마음으로 새로운 계절을 맞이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재물운을 살펴보면 이번 시기의 흐름은 정리와 안정이 핵심입니다. 오랫동안 유지해온 자산을 어떻게 분배하고 관리할지 고민해야 하는 시기가 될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사월 초에는 재산과 관련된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일이 생길 수 있으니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부동산이나 금융자산을 정리하기 좋은 시기입니다. 자녀들에게 상속이나 증여를 고민하고 계셨다면 전문가와 상담하면서 신중하게 계획을 세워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다만 이 과정에서 자녀들 간의 오해가 생기거나 불필요한 갈등이 발생할 수 있으니 미리 가족들과 충분한 대화를 나누고 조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대출이나 보증 관련 문제는 특히 조심해야 하는 시기입니다. 가까운 지인의 부탁이라도 무턱대고 결정하지 마시고 충분히 생각한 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큰 돈이 들어가는 투자는 잠시 미루는 것이 좋으며 이 시기에는 안정적인 자금 관리가 우선입니다. 특히 삼월 이십오일, 사월 십일, 사월 십사일은 재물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날이니 중요한 재정 결정을 해야 한다면 이 날짜를 활용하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습니다. 건강운도 함께 살펴볼까요? 오십일 년생 토끼띠 여러분은 기본적으로 예민하고 섬세한 기질이 강합니다. 그래서 스트레스가 건강에 영향을 많이 줄 수 있습니다. 요즘 잠이 잘 오지 않거나 머리가 무겁고 가끔 어지러운 느낌이 든다면 신경계통의 건강을 챙겨야 하는 시기입니다. 특히 불면증, 두통, 혈압과 관련된 증상이 심해질 수 있으니 긴장을 풀고 마음의 안정을 찾는 것이 중요합니다. 명상이나 가벼운 요가, 심호흡을 매일 십 분만이라도 해보세요. 단순해 보이지만 꾸준히 하면 신경을 진정시키고 몸의 균형을 맞추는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고혈압이나 심장 관련 질환을 앓고 계신 분들은 더욱 주의가 필요합니다. 정기적인 검진과 규칙적인 약 복용을 잊지 말고 혈압이 갑자기 오르거나 가슴이 답답한 증상이 있다면 즉시 병원을 찾아야 합니다. 또한 소화기 건강도 신경 써야 할 때입니다. 스트레스로 인해 위장이 예민해질 수 있으니 소화가 잘 되는 음식을 섭취하고 규칙적인 식사 습관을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특히 과식이나 늦은 저녁 식사는 피하는 것이 건강 유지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번 시기에는 지나친 걱정과 불안을 줄이고 마음을 편안하게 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생각을 유지하고 주변의 작은 행복에 집중하며 하루하루 감사하는 마음을 가져보세요. 지금까지 열심히 살아오신 만큼 앞으로의 시간은 좀 더 편안하고 여유롭게 보내야 합니다. 건강이 뒷받침되어야 지금까지 쌓아온 재산과 인연의 복을 제대로 누릴 수 있습니다. 올해 삼재의 영향이 있지만 건강관리에 신경 쓰고 재정을 현명하게 관리한다면 이 시기를 오히려 삶을 정리하고 더 나은 미래를 준비하는 기회로 만들 수 있습니다. 스스로를 돌아보고 안정된 미래를 위한 준비를 차근차근 해나가시길 바랍니다. 자, 이제 다음으로는 육십삼 년생 토끼띠 여러분의 운세를 자세히 살펴볼까요? 이번 시기는 삼월의 흐름을 마무리하고 사월의 새로운 기운을 맞이하는 중요한 시기예요. 삼월까지는 삼재의 기운을 걱정하셨던 분들이 많을 텐데요. 다행히도 여러분에게는 복삼재의 흐름이 강하게 작용하고 있어요. 쉽게 말하면 삼재라고 해서 무조건 나쁜 게 아니라 오히려 이 시기를 잘 활용하면 더 좋은 기회를 맞이할 수 있는 흐름이 만들어지고 있다는 거죠.
특히 삼월 중순 이후부터는 그동안 정리되지 않았던 일들이 하나둘 마무리되면서 새로운 기운이 들어오는 시기예요. 변화의 바람이 살짝 불어오는 때이지만 여러분처럼 신중하고 꼼꼼한 분들에게는 오히려 이런 변화가 기회로 작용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 시기에는 특히 내가 원하는 방향으로 변화의 흐름을 조절하는 것이 중요해요. 자연스럽게 흐름을 따르면서도 중요한 선택에서는 냉철한 판단을 하는 게 도움이 될 거예요. 자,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재물운을 살펴볼까요? 그동안 답답했던 금전운이 드디어 활짝 열리는 흐름이에요. 특히 삼월 중순부터 사월 초까지는 돈이 들어오는 흐름이 한층 좋아지는 시기예요. 그동안 미뤄졌던 금전 문제들이 해결될 가능성이 크고 특히 받을 돈이 있다면 이 시기에 해결될 가능성이 높아요. 이번에는 특히 문서운과 계약운이 강하게 작용하는 시기라서 부동산 거래나 계약이 있는 분들에게 아주 좋은 흐름이에요. 혹시 부동산을 정리하려고 하셨다면 삼월 이십칠일, 사월 오일, 사월 십일 같은 길한 날을 활용해 보세요. 특히 서쪽이나 남서쪽 방향의 매물을 살펴보면 더 좋은 기운이 따라올 가능성이 큽니다. 또한 금전적인 결정을 내리기 좋은 날은 삼월 이십구일, 사월 팔일, 사월 십이일이에요. 이 날짜들은 오전 열한 시부터 오후 세 시 사이에 금전 관련 업무를 처리하면 좋은 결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중요한 점 하나. 이제부터는 돈을 모으는 시기가 시작된다는 것. 그동안은 돈이 들어와도 다 나가는 것 같다는 느낌이 강하셨을 텐데 사월부터는 돈이 쌓이는 흐름이 만들어지기 시작해요. 하지만 초반부터 계획 없이 쓰면 금방 빠져나갈 수 있으니 이번 달에는 목표를 세우고 재정을 탄탄하게 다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작은 돈이라도 투자나 저축을 시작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여러분은 워낙 신중하고 계획적인 성향이 강하기 때문에 한번 관리하기 시작하면 금전적인 안정감을 확보할 수 있는 능력이 뛰어나세요. 사월에는 미래를 위한 계획을 세우고 자산을 조금씩 정리하면서 체계적으로 관리하는 습관을 들이는 게 좋습니다. 그렇다면 대인관계운은 어떨까요? 사실 토끼띠 여러분들은 워낙 따뜻하고 정이 많아서 늘 주변 사람들을 잘 챙기시죠. 하지만 이번 시기에는 나를 위해서 인간관계를 정리하는 게 필요할 수도 있어요. 사월 초까지는 관계에서의 정리와 변화가 있을 가능성이 높아요. 괜히 감정 소모가 많아지는 관계는 정리하고 진짜 나를 이해해주는 사람들과 더 깊은 관계를 만들어가는 게 필요합니다.
특히 가족이나 가까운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금전적인 문제는 피하시는 게 좋아요. 이 사람이라면 괜찮겠지 하고 돈을 빌려주는 일이 생기면 그게 예상보다 큰 부담으로 다가올 수 있어요. 이번 시기만큼은 금전과 인간관계를 분리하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반면 새로운 인연이 들어오는 시기도 될 수 있어요. 특히 사월 초에는 평소에 만나지 않았던 사람들과의 뜻밖의 만남이나 인연이 만들어질 수 있는 시기예요. 문화센터나 동호회 같은 곳에서 활동해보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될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건강운을 살펴볼까요? 이번 시기에는 몸 상태를 너무 과신하지 않는 것이 중요해요. 괜찮겠지 하고 넘겼던 작은 증상이 있다면 꼭 체크해보세요. 특히 관절 건강과 허리, 그리고 혈압 관련 질환에 신경 쓰셔야 해요. 기온이 점점 올라가면서 몸이 나른해지거나 피로감이 쉽게 쌓일 수 있는 시기예요. 그래서 이럴 때일수록 수면 패턴을 일정하게 유지하고 체력을 꾸준히 관리하는 게 중요합니다. 운동을 새로 시작하고 싶다면 무리한 운동보다는 가벼운 스트레칭이나 요가, 산책 같은 가벼운 활동부터 시작하세요. 특히 아침 시간에 가볍게 몸을 풀어주면 하루 종일 컨디션이 더 좋아질 거예요. 또 하나 중요한 점, 소화기 건강을 신경 써야 하는 시기입니다. 너무 자극적인 음식이나 기름진 음식보다는 위에 부담이 덜 가는 음식을 선택하는 것이 좋아요. 이 시기만 잘 넘기시면 사월 중순부터는 건강운도 점점 더 좋아질 거예요. 지금부터라도 작은 건강 습관을 만들어 나가시면 앞으로 더 활기찬 시기를 보낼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번에는 오십일 년생, 육십삼 년생 토끼띠 분들에게 행운을 가져다 줄 숫자 일곱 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숫자는 사입니다. 사는 토끼띠의 안정과 균형을 상징하는 숫자입니다. 특히 이 시기의 사의 에너지는 토끼띠의 섬세한 감각과 만나 행운의 기운을 높여줍니다. 안정적인 기반을 상징하는 이 숫자는 여러분의 재물운을 든든히 받쳐줄 것입니다. 두 번째 숫자는 칠입니다. 칠은 토끼띠의 직관력과 영적 통찰력을 강화하는 신비로운 숫자입니다. 이 숫자는 토끼띠의 타고난 예지력을 활성화시켜 행운을 끌어당기는 힘이 있습니다. 특히 중요한 선택의 순간에 이 숫자의 에너지가 도움이 될 것입니다. 세 번째 숫자는 십육입니다. 토끼띠에게 십육은 변화 속에서도 안정을 찾게 해주는 숫자입니다. 새로운 시작과 조화의 에너지가 결합하여 삼재의 시기에도 균형을 유지할 수 있는 힘을 줍니다. 이 숫자는 특히 봄의 변화기에 토끼띠에게 행운을 가져올 것입니다. 네 번째 숫자는 이십삼입니다.
이십삼은 토끼띠의 창의성과 사교성을 활성화하는 숫자입니다. 조화와 창조의 결합으로 이 시기에 새로운 인연이나 기회를 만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특히 사월부터 활발해지는 사회적 활동에 좋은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다섯 번째 숫자는 삼십삼입니다. 삼십삼은 마스터 숫자로 알려져 있으며 토끼띠의 지혜와 통찰력을 크게 높여줍니다. 이 숫자는 깊은 내면의 지혜를 깨우는 힘이 있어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 더 명확한 판단을 도와줄 것입니다. 특히 재물과 관련된 선택에서 삼십삼의 에너지를 활용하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숫자는 삼십팔입니다. 삼십팔은 삼이 가진 창조 기운과 팔이 가진 풍요의 에너지를 결합한 숫자로 토끼띠에게 창의적인 풍요로움을 가져다 줍니다. 이 숫자는 특히 재물운과 깊은 연관이 있어 투자나 재정계획에 행운을 가져올 것입니다. 삼월 말부터 사월 중순까지 중요한 재정적 결정을 내릴 때 이 숫자를 기억하세요. 일곱 번째 숫자는 사십이입니다. 사십이는 안정와 조화의 조합으로 토끼띠에게 안정적인 파트너십과 협력을 상징합니다. 이 숫자는 특히 장기적인 계획이나 관계에 행운을 가져오며 여러분의 인내심과 성실함이 보상받는 에너지를 담고 있습니다. 오랫동안 기다려온 결실이 맺히는 시기에 이 숫자의 기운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일곱 개의 숫자는 토끼띠의 타고난 기질과 현재 시기적 에너지를 고려하여 선택되었습니다. 로또나 복권을 구매하실 때 이 숫자들을 조합해 보시거나 중요한 날짜나 결정에 참고하시면 좋을 것입니다. 로또 구매에 특히 행운이 있는 날은 양력으로 삼월 이십오일, 사월 이일, 사월 십일입니다. 특히 사월 이일은 토끼띠의 행운의 기운이 최고조에 이르는 날이니 이날 구매하신다면 위의 숫자들을 활용해 보세요. 행운이 함께하기를 바랍니다. 자, 이번에는 토끼띠의 재물운과 건강운을 높여주는 풍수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집 동쪽에 밝은 에너지를 더하세요. 토끼띠는 동쪽과 깊은 연관이 있으며 봄은 동쪽의 기운이 활성화되는 계절입니다. 동쪽 방향의 창문을 깨끗이 닫고 커튼을 밝은 색으로 바꾸거나 이 방향에 식물을 놓으면 토끼띠의 기운이 활성화됩니다. 특히 녹색 식물은 목의 기운을 강화해 토끼띠의 창의력과 재물운을 높여줄 것입니다. 황금색 화분에 심은 식물은 재물운과 건강운 모두에 좋은 영향을 줍니다. 둘째, 거실이나 주방에 소금 단지를 두세요. 소금은 음의 에너지를 흡수하고 긍정적인 기운을 증폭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토끼띠는 특히 이 시기에 주변 환경의 영향을 많이 받기 때문에 소금의 정화작용은 매우 효과적입니다. 작은 유리 그릇에 소금을 담아 거실 북쪽이나 주방 동쪽에 두면 부정적인 에너지를 차단하고 재물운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소금 단지 아래에 빨간색 천이나 종이를 깔면 그 효과가 더욱 강화됩니다. 소금은 한 달에 한 번 교체하는 것이 좋습니다. 셋째, 현관과 화장실을 깨끗하게 유지하세요. 현관은 기운이 들어오는 통로이고 화장실은 기운이 빠져나가는 곳입니다. 토끼띠는 흐름과 변화에 민감하므로 이 두 공간의 에너지 관리가 특히 중요합니다. 현관에는 밝은 조명을 설치하고 항상 깨끗하게 정돈해 두세요. 화장실 변기 뚜껑은 항상 닫아두고 배수구가 잘 막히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화장실에 작은 식물을 두거나 푸른색 소품을 배치하면 빠져나가는 기운을 일부 상쇄시킬 수 있습니다. 반면에 피해야 할 풍수 요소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좋은 기운을 모으기 위해서는 나쁜 요소들을 제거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첫째, 신발이나 우산을 현관에 어지럽게 두지 마세요. 현관은 재물이 들어오는 입구이므로 이곳이 지저분하거나 어수선하면 좋은 기운이 집안으로 들어오기 어렵습니다. 특히 토끼띠는 깨끗하고 정돈된 환경에서 더 안정감을 느끼고 능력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신발은 신발장에 정리하고 우산은 물기를 잘 털어 우산꽂이에 보관하세요. 현관 바닥도 자주 청소하여 먼지나 흙이 쌓이지 않도록 하는 것이 좋습니다. 둘째, 침실에 전자기기를 너무 많이 두지 마세요. 침실은 휴식과 재충전의 공간인데 텔레비전이나 컴퓨터 같은 전자기기가 많으면 토끼띠의 섬세한 에너지가 방해받을 수 있습니다. 특히 침대 주변에 전자기기를 두면 수면의 질이 떨어지고 건강에도 좋지 않습니다. 가능하다면 침실에서 스마트폰 사용도 줄이고 대신 편안한 조명과 자연 소재의 침구를 사용하여 안정적인 기운을 조성하세요. 이는 토끼띠의 예민한 신경을 진정시키고 깊은 휴식을 통해 건강과 재물운 모두를 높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셋째, 화장실과 부엌의 물이 셀 수 있는 곳을 점검하세요. 풍수에서 물은 재물과 직결되는 요소로 물이 새거나 흘러나가는 것은 재물이 새어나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토끼띠는 특히 이 시기에 재물의 흐름에 민감하므로 수도꼭지나 배관이 새지 않는지 꼼꼼히 점검하고 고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변기 뚜껑은 항상 닫아두는 습관을 들이고 배수구를 자주 청소하여 물의 흐름이 막히지 않도록 관리하세요.
특히 봄철에는 습도가 높아지면서 화장실과 부엌에 곰팡이가 생기기 쉬운데 이는 건강운과 재물운 모두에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자주 환기하고 청결하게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처럼 작은 변화만으로도 풍수적인 기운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요소들을 정리하고 공간을 정돈하면 재물운과 행운이 더욱 원활하게 흘러들어올 것입니다. 이번에는 오십일 년생, 육십삼 년생 토끼띠 분들이 노년에 사기를 당하지 않기 위한 세 가지 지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째, 갑작스러운 전화나 방문으로 급하게 돈을 요구하는 상황을 조심하세요. 특히 삼월 중순부터 사월 중순까지는 자녀나 손주가 사고를 당했다, 혹은 세금을 즉시 납부해야 한다는 식의 전화 사기가 기승을 부릴 수 있습니다. 토끼띠는 가족에 대한 책임감이 강하고 감정이 섬세한 편이라 이런 전화에 쉽게 동요할 수 있어요. 갑작스런 전화를 받으면 즉시 결정하지 말고 반드시 본인이 알고 있는 가족의 연락처로 직접 확인하세요. 공공기관이나 금융기관에서는 절대로 전화로 계좌이체를 요구하지 않는다는 점을 명심하세요. 둘째, 높은 수익을 약속하는 투자 제안에 주의하세요. 원금 보장에 고수익이라는 말은 대부분 사기의 시작입니다. 토끼띠는 안정을 추구하는 성향 때문에 오히려 불안한 노후를 걱정하여 이런 제안에 관심을 가질 수 있어요. 하지만 금융 원칙상 수익이 높으면 그만큼 위험도 높다는 사실을 잊지 마세요. 특히 삼월 말부터 사월 초에는 투자 유혹이 많아질 수 있으니 잘 모르는 금융상품이나 사업에는 절대 돈을 넣지 마세요. 투자를 고려한다면 반드시 금융 전문가나 신뢰할 수 있는 가족과 상의하고 공인된 금융기관을 통해서만 하는 것이 안전합니다. 셋째, 개인정보 관리에 각별히 신경 쓰세요. 토끼띠는 타인을 잘 믿는 경향이 있어 자신의 정보를 쉽게 공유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시기에는 특히 주민등록번호, 계좌번호, 카드 정보 등을 요구하는 전화나 문자, 이메일에 절대 응하지 마세요. 공공기관이나 은행을 사칭한 피싱이 증가하는 시기이니 링크를 클릭하거나 첨부 파일을 열기 전에 반드시 진위를 확인하세요. 스마트폰을 사용하시는 분들은 백신 앱을 설치하고 정기적으로 비밀번호를 변경하는 것이 좋습니다. 필요하다면 자녀나 손주에게 도움을 요청하여 디지털 보안을 강화하세요. 토끼띠는 본래 조심성 있고 신중한 성격이지만 특히 노년기에는 정이 많고 자녀를 생각하는 마음 때문에 판단력이 흐려질 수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원칙을 항상 마음에 새기고 실천한다면 삼월 중순부터 사월 중순의 시기를 안전하게 보내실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소중한 노후 자금은 평생 흘린 땀과 눈물의 결실이니 현명하게 지키고 관리하셔서 편안한 노년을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삼월 중순부터 사월 중순까지 토끼띠에게 행운을 불러오는 언행과 삶의 지혜를 소개하겠습니다. 첫째, 침착함을 유지하며 결정을 서두르지 마세요. 토끼띠의 가장 큰 강점은 신중함과 사려 깊음입니다. 이 시기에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는 충분히 생각하고 정보를 수집한 후에 결정하세요. 하룻밤 자고 다시 생각해보는 습관이 큰 실수를 막아줄 것입니다. 특히 금전적인 결정에서는 감정에 휘둘리지 말고 논리적으로 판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둘째, 자연과 교감하는 시간을 가지세요. 봄이 깊어가는 이 시기에 자연 속에서 시간을 보내는 것은 토끼띠의 에너지를 회복시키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공원이나 산책로를 걷거나 화분에 식물을 가꾸는 것만으로도 마음의 안정을 찾을 수 있어요. 자연의 순환을 느끼며 여러분의 삶도 자연스럽게 흘러갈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세요. 셋째, 감사하는 마음을 매일 표현하세요. 매일 아침 일어나서 혹은 잠들기 전에 오늘 감사한 일 세 가지를 떠올려 보세요. 작은 것에도 감사하는 마음이 더 큰 행운을 불러옵니다. 특히 이 시기에는 긍정적인 에너지가 여러분의 운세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감사함을 표현할수록 더 많은 감사할 일들이 여러분의 삶에 찾아올 것입니다. 부처님께서는 마음이 평온하면 세상도 평온하다. 어제는 이미 지나갔고 내일은 아직 오지 않았다. 오직 지금 이 순간을 충실히 살아가라 고 말씀하셨습니다. 토끼띠 여러분도 지나간 일에 연연하지 말고 다가올 일에 지나치게 불안해하지 말고 오늘 이 순간을 충실히 살아가신다면 자연스럽게 행운과 평화가 찾아올 것입니다. 이렇게 삼월 토끼띠 운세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오십일 년생, 육십삼 년생 토끼띠 분들께 큰 행운과 재물운이 함께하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하시면 여러분에게 유익한 정보를 가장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